토끼띠 10월 13일 10월 19일 2주의 운세. 안녕하세요. 운세 읽어주는 데일리사주의 데일리 언니예요. 토끼띠 여러분, 이번 주는 감정을 잘 다스릴수록 운이 피어나는 시기예요. 특히 주 후반엔 금전운과 사랑운이 동시에 상승합니다. 이번 주엔 주변의 말에 예민해질 수 있어요. 하지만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단 한 템포 쉬어가는 게 좋아요. 일에서는 꼼꼼함이 당신의 무기가 됩니다. 작은 실수를 줄이고 상사나 파트너에게 신뢰를 얻을 거예요. 금전운은 토요일부터 활짝 피어납니다. 기다리던 돈이 들어오거나 선물 같은 행운이 올 수도 있어요. 연애운은 따뜻한 감정이 오가는 시기예요. 솔로는 소개로 좋은 인연이, 커플은 감정이 더 깊어집니다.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스트레스성 소화불량을 주의해야 하고 가벼운 산책이 마음의 균형을 회복시켜줄 거예요. 행운의 컬러는 라벤더. 행운의 아이템은 향수. 행운의 시간은 오후 3시부터 5시. 행운의 요일은 토요일입니다. 마음이 복이 되는 한 주예요. 운세 읽어주는 데일리사주, 다음 주에도 행운 가득한 일상으로 찾아올게요.